할렐루야. 오늘도 참 감사한 주일입니다. 비대면으로 예배드리시는 여러분 가정과 부르신 처소 처소마다 다시 오지 않는 이 시간에만 예비하신 은혜를 충만하게 성령님께서 부어주시고 전달해 주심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먼저 옆에 계신 분들 혹은 자기 자신에게 축복하면서 이렇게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사랑 안에 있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사랑 안에 있습니다. 예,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습니다. 예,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습니다. 한 번 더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성령님을 존중해 드리면서 인사할게요. 성령님 여기 함께 계십니다. 인사합니다. 성령님 여기 함께 계십니다. 성령님 여기 함께 계십니다. 성령님 여기 함께 계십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이렇게 인사할까요? 예수님 전부이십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예, 예수님 전부이십니다. 예, 예수님 우리의 전부이십니다. 예, 예수님 저와 여러분의 전부가 되십니다. 어떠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하시는지 좀 기도하고 인도하심을 구했습니다. 그 가운데 우리가 종종 나누던 주제이기도 하지만 또 이미 알고 있는 부분도 있으시겠지만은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이 기도의 능력, 기도의 은혜, 그리고 기도를 통해 우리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점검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 마가복음 십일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대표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아멘. 읽어드린 말씀 본문으로 해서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다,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다. 이 본문 말씀에 보시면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여러 가지로 추구해야 할 귀한 사역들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이 창조의 목적을 성취하는 수단인 기도입니다. 기도는 자주 말씀드리지만 간구하는 것 자체를 의미하는 걸 넘어선다 그랬습니다. 창조의 목적, 친밀하게 교제 나누는 것을 성취하는 수단이 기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의 본질이 무엇인지 잘 알고 그 기도의 본질을 알고 누릴 때 예비하신 은혜도 풍성하게 누릴 수 있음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어느 산 입구에 이렇게 써 있어요.
수영할 줄 모르는 사람은 수영장 바꾼다고 해결 안 되고, 일하기 싫은 사람은 직장을 바꾼다고 해결이 안 되며, 건강을 모르는 사람은 비싼 약을 먹는다고 병이 낫는 게 아니고, 사랑을 모르는 사람은 상대를 바꾼다고 행복해지는 게 아닙니다. 모든 문제의 근원은 내 자신의 변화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기도의 능력에 대해 종종 이야기하고 기도할 때 은혜를 받는다는 거 잘 알지만, 기도의 진정한 의미를 알고 그 기도를 통해 내가 변화되는 것이 목표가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 기도를 통해 특별히 저와 여러분에게 전달하고 나누어 주시기 원하시는 우리가 더 풍성한 십자가의 은혜, 자녀의 권세를 얻고 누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역사상 부흥에 대한 기록들이 종종 등장하는데요. 뉴 헤브리디스 부흥 가운데 쓰임 받으셨던 던컨 캠벨 목사님이 계세요. 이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천국에서 유명하고 지옥에는 두려움을 주는 사람이기를 원한다. 저 역시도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도 동일한 소원을 갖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런데 그러려면 성경적으로 살펴보니까 기도해야 합니다. 그런데 저는 기도의 의미를 잘 알고 기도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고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십자가에 생명 내어주신 그 사랑으로 저와 여러분을 공평하게 사랑하세요. 모든 교회를 공평하게 사랑하세요. 그러나 교회사를 또 교회들을 하나님의 사람들, 쓰임받은 분들 잘 살펴보시면요, 아, 사랑받는 것과 쓰임받는 건 좀 다른 문제일 수도 있다라는 걸 발견하게 됩니다. 쓰임받는 사람이 있을 수 있고 쓰임받지 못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는데, 쓰임받는 공동체가 있고 쓰임받지 못하는 공동체가 있을 수 있는데, 여러 가지 기준이 있겠지만 그 대표적인 것 가운데 하나가 바로 기도하느냐 기도하지 않느냐가 기준이 될 때도 많다는 것을 성경은 증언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오순절 성령님 강림하신 이후에요, 이 기독교 역사 가운데 부흥의 역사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부흥의 통로로 쓰임 받으시는 분들도 언제나 하나님 기도하는 작은 한 사람, 기도하는 작은 공동체, 기도하는 작은 소그룹, 중요한 건 기도입니다. 쓰임받는 교회들, 부흥의 통로로 쓰임받는 교회들은 예외 없이 기도가 살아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거든요. 기도해야 쓰임받을 만큼의 하나님 위로부터 부어주시는 힘을 얻고 누릴 수 있어서 그래요. 여기서 말씀드리는 힘이라는 것은 바로 자녀요 증인의 삶을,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권세와 권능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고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잖아요. 사랑받고 있는 만큼 기도도 하자고요. 기도해서 쓰임받을 수 있는 힘을 얻자고요. 일산에 일터 사역을 하는 중소기업이 있습니다. 판촉물업계 일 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세계 선교, 문화 선교, 일터 선교를 향한 놀라운 비전을 가지고 있는 회사예요. 이 모든 영역에서 실제로 그 선교적인 일터 사역의 삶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주중에 직원들끼리 모여서 기도 모임도 진행하고 매일 아침 직원 예배를 드려요. 일주일에 두 번 정도는 외부 강사를 섭외해서 예배를 드리는데, 그러다 보니까 저도 이제 초청받아서 다녀오게 된 것이죠. 하루는 직원 예배를 드릴 때요, 제가 이렇게 준비하고 있을 때부터 성령님의 임재가 그 직원 예배 가운데, 공간 가운데, 그 직원들 마음 가운데 충만하게 운행하시고 역사하시는 걸 목격한 때가 있습니다. 찬양할 때부터 기도할 때부터 설교 듣는 내내 직원들이 흐느끼고 울고 있습니다. 설교 후에 통성기도를 하게 됐습니다. 합심기도할 때 제가 아무리 끝마치려고 해도 끝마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직원 예배 오래 드리면 안 되잖아요. 부흥회가 아니잖아요. 빠르면 사십 분, 늦어도 오십 분 안에 맞춰야 합니다. 미리 그렇게 이야기가 다 되어 있었고요. 그래서 저도 설교 후에 기도를 잠시 하고 이제 마치려고 아무리 신호를 보내고 사인을 줘도 이분들이 계속 흐느껴 울고 회개하고 통회 자복하느라 눈물이 마르지 않아서 기도가 끝나지 않습니다. 예배가 끝나지 않습니다. 대표님이 결국 나서셔서 마이크를 들고 크게 이야기하시고, 아, 오늘 좀 다른 날보다 무언가 성령님의 은혜가, 예수님의 사랑이, 하늘아버지의 사랑이 좀 크게 우리 직원들 회사 가운데 부어지고 있다라는 걸 인지하셨고, 그래서 직원분들에게 선포합니다. 우리가 오늘은 좀 목사님께 한 분 한 분 기도도 받으시고 오전에 업무를 하기보다는 기도 받으시고 상담하시면서 왜 이렇게 하나님 은혜를 많이 주셨는지 자기 자리에 앉아서 좀 돌아보고 생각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이제 그런 뉘앙스로 이렇게 직원분들에게 안내해 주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예배 자체도 너무 늦게 끝났지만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시작된 예배가 오후 한 시 반이 다 되어서 마치게 되었습니다. 이런 은혜를 받고 누릴 수 있었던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그날 예비하신 주권적인 은혜요. 또 하나는 그런 주권적이신 은혜를 부어주실 때 우리에게 감동을 주시는데 기도가 뜨거워지는 감동을 주시는 경우가 많으셨고, 우리가 그렇게 예수님이면 충분함을, 십자가의 은혜만을, 그 은혜에 합당하게 살지 못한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회개하고 통회자복하고 다시금 십자가의 은혜 받은 자답게 살기 위해 성령님의 충만하심을 간절히 구하게 하셨기 때문에 그러한 놀라운 은혜가 임했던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가 대단해서가 결코 아닙니다. 그날 하나님 특별하게 예비하신 그분들을 사랑하셔서 부어주신 은혜라고 믿습니다. 정치인들이 자주 찾는 유명한 무당이 있어요. 자서전 같은 책을 썼는데요. 많이 알려졌어요. 근데 거기 보면 이런 이야기들이 나와요. 교회를 열심히 찾아다녔대요. 신내림을 받지 않기 위해서요. 근데 그 당시 그가 찾아갔던 교회들에서는요, 아무 도움을 주지 못해서 이렇게 써놨어요. 저는 박수무당이 되고 싶지 않았어요. 절에도 가보고 교회도 가봤어요. 온갖 방법을 다 찾아다녔지만 내 문제를 해결 못 해줬어요. 그래서 나는 어쩔 수 없이 무당이 되었습니다. 이십일 세기에도요, 신병이라고 말하는 그런 증상들로 고통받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꽤 많아요. 그분들 교회에 많이 찾아갔어요. 또 성도님들 중에도 비슷한 증상이 나타나는 분들이 있어서 고통을 많이 받다가 교회에서 해결받지 못하고 결국 교회를 떠나고 신내림 받는 분들도 있다는 것. 너무나 목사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안타깝고 부끄럽고 속상한 이야기들 주변에 참 많습니다. 왜 도움받고자 찾아간 교회에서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고 예수님의 은혜를 누리지 못했을까요? 생명력이 풍성한 성령님의 바람과 같은 역사하심을 체험하지 못해서, 불과 같은 뜨거운 성령님의 임재를 체험하지 못해서 그들이 억압에서, 악한 영들의 공격에서 자유함을 얻지 못한 것이죠. 폭포수 같은 성령님의 영적 생명력이 그들에게 흘러 들어가야 했건만 그들이 찾아간 교회들에서는 왜 성령님을, 예수님을, 하늘아버지의 사랑을, 그 임재와 권세와 권능을 느끼지 못했을까요? 문제는 오늘날도 똑같은 일들, 비슷한 일들이 더 많이 발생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왜 예수님의 사랑과 능력을 이분들이 체험하지 못할까요? 성경을 통해 하나님 말씀하셨듯이 우리가 기도하지 않아서예요. 에스겔 삼십육 장 삼십칠 절 잘 아시죠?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와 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이처럼 기도해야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며 새 일을 행하시기로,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건만 우리를 사랑하셔서 스스로 우리와의 관계 가운데 기도라는 제약을 걸어 놓으셨습니다. 기도해야만 능력을 체험할 수 있는 영역이 있다고 그래서 성경은 말씀하세요. 예수님 변화산에서 내려오셨을 때 기억하실 겁니다. 사도 베드로, 야고보, 요한 셋을 데리고 변화산에 갔다가 내려오니까 나머지 제자들이 사람들에게 둘러싸여서 곤욕을 치르고 있었습니다. 제자들이 그렇게 회의를 하고 있었어요. 왜 지난번 전도여행 땐 귀신을 쫓아냈는데 이번엔 안 될까? 그러게, 지난번엔 병을 고쳤는데 왜 이번에는 이 병을 못 고치지? 나도 답답하다. 나도 답답하네. 이유를 모르겠다. 나도 모르겠다. 왜 이번엔 안 될까? 그때 예수님 오신 겁니다. 제자들의 그런 모습을 보시고 너무 안타까우십니다. 주님께서는 단번에 귀신을 쫓아내시고 고쳐주셨어요. 나중에 조심스럽게 부끄러운 마음 가지고 여쭤봅니다. 주님, 왜 우리는 그 아이를 고칠 수 없었습니까? 예수님 단호하게 말씀하세요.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입니다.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예수님 이런 종류라고 하셨어요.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구체적으로 설명하면 이런 의미예요. 기도가 없어도 고칠 수 있는 질병이 있다. 기도가 없어도 쫓아낼 수 있는 귀신이 있다. 기도가 없어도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있다. 그러나 이런 종류처럼 보다 강력한 질병은 기도로 준비되어야 고칠 수 있다. 이런 종류처럼 더 강력한 악한 영들의 세력들은 너희가 기도로 충만하게 준비되고 무장해야 쫓아낼 수 있다. 이런 종류처럼 더 심각한 삶의 문제는 기도로 준비되고 기도로 싸워야 해결될 때가 있다. 그렇습니다. 기도하면 능력이 나타나요. 아니, 예수님 말씀처럼 기도 없이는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없어요. 기도의 사도였던 이엠 바운즈 목사님은 그분의 책에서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수시로 읽으며 제 마음을 준비하고 설교자로서 저를 돌아보며 거의 암송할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자기 설교가 영적으로 빈곤한 것에 대해 여러 가지로 핑계를 댈 수 있지만 진짜 이유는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하나님의 임재를 간절히 기도하지 않는 데 있을 것이다. 설교를 기가 막히게 하는데도 그 효과는 잠시뿐이고 하나님과 사탄 사이에 천국과 지옥 사이에 치열한 전쟁이 벌어지고는 영혼에까지는 침투하지 못하는 설교자가 수없이 많다. 이렇게 되는 것은 이들의 설교가 전투에서 힘있게 싸우게 하고 영적으로 승리하도록 기도로 달구어지지 않기 때문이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한다는 겁니다. 기도할 때 성령님께서 역동적으로 운행하실 수 있는 영적 분위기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교회 안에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일터에 성령님께서 충만하게 흘러넘치셔서 이웃과 세상 가운데 역동적으로 부흥의 바람을 불러일으키시도록 저와 여러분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적으로 부탁드리고 싶은 건 이겁니다. 기도할 때 어떤 사람이 기도해야 기도의 능력을 온전히 자녀의 권세를 풍성하게 얻고 누릴까요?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관계에 중심을 둔 기도하는, 평소에 그렇게 교제 나누는 기도가 충만한 사람입니다. 오스왈드 챔버스 목사님이 그러셨어요. 평소에 하나님과 대화하지 않는 사람은 중요할 때 기도할 수 없다. 기도해야 할 때 기도하기 어렵다. 그렇습니다. 자주 말씀드리다시피 기도의 본질과 목적은 하나님과 소통하고 대화 나누는 겁니다. 교제 나누는 겁니다. 그리고 그 친밀한 교제와 기쁨이 너무 행복하고 견딜 수 없이 기뻐서 하나님과 소통하고, 하나님께서도 그래서 저와 여러분을 그렇게 친밀하게 인식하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를 신뢰하시니까 보여주세요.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도록 하나님 마음 나누어 주시고, 저 미얀마를 위해, 저 쿠데타 정권 그들을 위해 기도하게 하시고, 아프고 어려운 이 코로나십구 시대를 위해 기도하게 하시고, 눈물로 하나님의 아픔을 우리가 위로해드리도록 그렇게 역사하십니다. 그렇게 기도의 능력을 풍성하게 얻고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부디 기도의 힘을 경험하고 누리시고, 그 기도의 힘을 얻고 누리는 사람이 바로 평소에 성삼위일체 하나님과 기도라는 수단으로 친밀하게 교제 나누는 사람이다. 그래서 우리가 친밀한 교제로서의 기도도 참으로 중요하게 여겨야 한다. 그리고 그런 친밀함을 얻고 누리고 늘 점검하면서 자녀들에게 약속한 이런 종류라고 표현할 만한 삶의 어려운 문제, 영적 전투, 질병까지도 기도의 힘을 얻고 보여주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우리가 친밀한 교제로서의 기도도 그 기도의 즐거움과 행복도 얻고, 또 그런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시는 기도의 힘과 하나님의 마음 우리가 얻고 누리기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성령님께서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할렐루야.